자산을 꼭 우리가 하루라도 빨리 사두면 참 좋겠다라는 최근에 생각을 했던 내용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우리가 인생이 아, 왜 이렇게 허무하지? 저도 지금 이제 밑에서 장사하기 위해서 음식물을 이제 막 이렇게 재료를 손질하고 음식물을 손질하다가 지금 잠깐 올랐는데, 하다 보면 한 번씩 현타가 오는 게 사실이죠. 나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지? 난 왜 이 모양 이 꼴로 살고 있나? 남들 다 잘 나가는 것 같고, 유튜브 같은 거. 저도 일하면서 한 번씩 유튜브 보고 하는데, 저기 막 인스타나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전부 다 막 키 크고 잘생기고 저런 사람들이 조회수 다 가져가고 돈도 다 가져가는 것 같고, 연예인들 한 번씩 유튜브 자기들 개설했다고 오면 막 수십 수백만의 영상 조회수가 찍히고, 야 정말 부럽다. 잘생기고 이쁘고 돈도 많고 슈퍼카, 해외여행에 호캉스다, 풀빌라다, 명품이다. 아이들 이렇게 막 데리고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 보면 막 전부 다 좋은 거 입히고 맛있는 거 주고 멋진 거 막 비싼 옷, 신발, 현타 지대로 다. 이럴 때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도 그냥 이렇게 큰 변화 없는 그냥 일반적인 뭐 대한민국 한 사람이고 투자하는 사람이고 자영업자 중에 한 사람이고, 우리 대부분의 이런 큰 변화 없는 이런 인생에 루틴이 딱 정해져 있고, 저 같은 이제 자영업자 또 영상을 보시는 또 이런 직장인 분들, 이런 여러 가지 장점과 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 장점은 생각을 딱 해보니까 안정성이다. 돈, 마음, 시간이든 간에 그러니까 이렇게 큰 폭이 없고 거의 벌어들이는 수익이 고만고만 거기서 정해져 있고, 지난달과 이번 달이 비슷하고 이번 달이 다음 달하고도 크게, 크게 차이 나지 않는 거죠. 그런 돈, 시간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이게 한계가 그래도 안정적으로 될 수가 있다. 단점은 제가 방금 말했던 지루하고 루즈하고, 또 그 일에 내가 이쪽으로 그냥 해서 베테랑이 됐다라면 약간 또 지루해질 수 있는 거죠. 맨날 했던 일이 또 하고 또 하고 막 하니까 정체되는 것 같고, 내 친구 남편은 말이지, 내 친구 와이프는 말이지, 내 친구 누구는 이번에 뭐 뭐를 대박 쳐서 스타트업을 차려가지고 막 exit를 해서 막 코인 대박을 쳐서 주식 대박을 쳐서 막 몇십억, 몇백억을 가지고 가고, 일반 직장인분들 중에서 뭔가 인생에 이렇게 그래프 변화가 크게 오르거나 크게 내리거나 그럴 일이 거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뭐 작년, 재작년에 보면 뭐 소확행이다, 미니멀리스트다, 소비를 절제해야 된다, 혼자가 즐겁다, 타인은 막 지옥이다. 혼자 노는 게 얼마나 재밌는지 아냐? 내 스스로와 노는 게 제일 재밌대. 다른 사람 말고 나와 내가 노는 게. 그래서 저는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을 최근 하게 되면서 두 가지를 우리가 기준을 좀 잡으면 좋겠다. 하나는 남과 비교하지 말고 작년, 재작년, 뭐 올해 초도 마찬가지고요. 지난달의 나와 비교를 하자. 지금 현재 나를 말이죠. 저도 한 번씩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이십사 그 당시에 격전세, 지방에 있는 아파트도 안 팔리고 공실 나고 원룸도 세 채 중에 한 채 매도를 했었죠. 그거 사 년 만에 매도를 했다고 말씀드렸고, 거기 포함해서 전체 원룸 막 열 개가 공실이 순간적으로 생기고 밤잠 설쳐대다가 가며 수면 막 수년째 막 불면증에 장사 그 당시에 막 매출도 코로나 때 막 매출도 떨어지고 암담했죠. 이런 현실에 와 이러다 나 진짜 망하는 거 아닌가, 파산하는 거 아닌가. 그때에 비하면 지금 제가 지금 이렇게, 아 내가 왜 이렇게 막 정체돼 있나, 내가 왜 이렇게 지루하지 인생이, 이게 다 사치란 얘기입니다. 그때에 비하면 지금이 헤븐이고 극락이고 천국이다. 이게 첫 번째 얘기고, 두 번째는 아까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오늘 제목이죠. 자산을 내가 한 살에도 젊을 때 사둬야 된다. 시간을 먹고 조금씩이라도 자산 가치가 커질 수 있는 그 해당 지역, 해당 동네, 위치 좋고 입지 좋은 부동산이 됐든 땅이 됐든 아파트가 됐든 건물을 사둬야 된다. 사두면 일단은 내가 계속적으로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쏟고 신경을 쓰거나 돈을 줘야 되고 에너지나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되는, 쉽게 얘기하면 이거 직장인도 그렇고 저도 이제 자영업자인데 그 본업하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 거죠. 절대적으로 뭐 nine to six다. 저 같은 경우도 여섯 시에 출근해서 네 시, 다섯 시까지 일을 해야 되는 그 시간이 딱 정해져 있죠. 그건 열심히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또는 내 자녀들, 애를 키우다 보면 뭐 인성교육이 중요합니다. 야들이 뭐 지금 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간 학군도 중요하고 어떤 학원이 좋고 여기에 신경 쓸 시간, 이런 것들에 들이는 에너지만큼은 들이지 않아도 되는, 그러니까 내가 쉽게 말씀드리면 내가 자거나 먹거나 쉬거나 놀거나 할 때도 그런 자산 시스템이 시간의 힘을 먹고 조금 조금씩 가치가 올라가고 성장할 수 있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 우리의 마음이 편안하지 않을까요? 와, 내가 지금까지 막 세상 헛살았네. 내가 완전 회사에 완전 내가 막 부품에, 부품 중에 하나라 가지고 내가 없어져도 다른 사람 교체되고 막 이런 허무하고 막 패배주의에 우리가 빠져들기보다는, 오늘 제가 이렇게 옥상에 청소하러 올라왔거든요. 올라오면서도 작은 거기에 내가 갇혀 있다가 그 내 매장 안에 말이죠. 오늘 한번 보시죠. 날씨도 이렇게 좋고 청소하러 올라왔는데 보이십니까? 세상이 이렇게 넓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삼백육십 도 제가 한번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잠깐 지금 뭐 귀로만 듣고 계신 분들도 잠깐 영상 한번 보시죠. 이렇게 세상이 넓단 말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저기가 범어 더블유. 여기 보시나요? 약간 색깔 요렇게 된 거, 초록색으로.
저 뒤에 이제 위브더 제니스가 있고, 여기는 중동이나 여기 두산동에 이쪽에 있는 새 아파트들, 중동에 여기는 두산동에 있는 아파트들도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세상이 넓단 말입니다. 우리 오늘 영상 보시는 직장인분들도 내 책상 거기가 이제 세상이 단 것 같고, 저 같은 자영업자분들도 그 매장이 다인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한 번씩은 이렇게 리프레시를 해주면서 어? 맞다, 이거 내 땅이지, 이거 내 건물이지, 그런 게 있다라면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어? 뭐지? 내가 이 땅을 소유를 하고 있네? 물론 정신승리가 될지도 모르겠지만, 어, 내가 지금 이 건물을 내가 소유자잖아. 그럼 내가 열심히 하면 장사 매출 올라가면, 어? 그러면 내 건물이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거 아닌가? 청소 깨끗하게 해놓고 관리 잘하면 다른 분들이 또 다음에 또 공실 없이 임차되고 임차되고 임차돼서 해서 내 건물의 가치는 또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게 아닌가? 어? 나만의 루틴이라고 생각했던 이런 일들이 내가 나중에 조금 더 성장하고 내가 자산이 늘어나고 현금 흐름이 더 많이 이렇게 올라가는 시스템을 내가 만든 자산이 있음에 더 감사할지도 모르는 거고, 더 조금이라도 이게 루즈했거나 내가 정체되어 있다고 생각했던 이런 마인드를 다시 한번 좀 이렇게 긍정적으로 확 바꾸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상에 댓글 통해서 여러분들만의 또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고요. 저는 힘들지만 이 뭐 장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직장인분들도 마찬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내 자산을, 물론 뭐 돈이 많아가지고 막 강남의 핵심 요지에 막 대구 같은 경우는 저 범어동에 사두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 차선책이라도 빨리 내가 깨닫고 돈을 빡시게 모으고 절약을 해서 투자를 통해서 좋은 쪽에 자산을 탁탁 뭐 에셋 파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해두면 시간이 좀 지나감에 있어서 이런 루틴하고 지루하고 약간 침체됐던 나의 마인드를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빨리 회복할 수 있는 그런 또 동기부여가 되지 않은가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제가 지난 한 칠 년 이상 어, 구독자님들 또는 뭐 제 상담 필요하신 분들께 거의 뭐 삼백 명 이상 적극적으로 상담을 일대일 상담을 해드렸는데, 이번에 제가 최근에 상담을 한 결과 기존에 있는 상담 진행을 하고요. 특히라도 약간은 일회성이 아닌 한 몇 달간에 걸쳐서 조금 심화적으로 특히 건물 투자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는 특별하게 별도로 좀 심화적인 상담이라든지 컨설팅이 들어가야 되겠다는 이런 필요성을 느껴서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제 블로그를 통해서 요렇게 요렇게 필요하신 분들께 이런 상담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겠다는 제가 또 생각으로 결론이 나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 그런 내용들을 블로그 글로서 제가 적어놨습니다. 한번 좀 필요하신 분들께는 한번 글을 한번 봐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용기 내서 저에게 상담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